HZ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의 공격 헬리콥터 중 하나로 꼽히는 AH-64E 아파치 가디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현대 전장에서 엄청난 전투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공중에서의 지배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AH-64E는 미 육군과 여러 동맹국들에 의해 운용되며 기존의 AH-64D 롱보우 아파치를 업그레이드한 최신형 모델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향상된 통신 시스템과 네트워크 능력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무인 항공기 UAV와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전투 중에 보다 넓은 전장 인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새로운 데이터 링크와 항공전자 장비가 통합되어 있으며 이는 조종사와 사수에게 큰 전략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AH-64E는 GE T700 GE-701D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 강력한 출력과 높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더 높은 고도와 더운 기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이며 빠른 반응성과 민첩한 기동이 가능합니다. 헬리콥터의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93km에 이르며 항속거리는 약 476km입니다. 무장 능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헬파이어 미사일, 하이드라 로켓, 그리고 M230 chain gun이 주 무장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다양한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사수는 고해상도 전자광학, 적외선 센서와 화력 통제 시스템을 통해 주야간 상관없이 정확한 조준이 가능하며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AH-64E 또 다른 혁신적인 요소는 복합 항공기 구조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재질과 최신 설계 기술로 제작된 이 헬리콥터는 전투에서의 생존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자동 회피 기동, 경고 시스템, 그리고 자기 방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위협이 탐지되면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현대적인 글래스 콕핏으로 설계되어 있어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종사와 사수는 각각 전용 디스플레이를 통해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협력하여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러한 디지털 통합은 효율성과 반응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전반적으로 AH-64E 아파치 가디언은 정보전, 고속 공격, 정밀 타격 등 현대전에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공격 수단을 넘어서 전략적인 공중 자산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HZ Auto Reviews에서는 세계 각국의 항공 및 방산 기술, 전투기, 헬리콥터 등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리뷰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HZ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의 공격 헬리콥터 중 하나로 꼽히는 AH-64E 아파치 가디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현대 전장에서 엄청난 전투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공중에서의 지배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AH-64E는 미 육군과 여러 동맹국들에 의해 운용되며 기존의 AH-64D 롱보우 아파치를 업그레이드한 최신형 모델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향상된 통신 시스템과 네트워크 능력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무인 항공기 UAV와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전투 중에 보다 넓은 전장 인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새로운 데이터 링크와 항공전자 장비가 통합되어 있으며 이는 조종사와 사수에게 큰 전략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AH-64E는 GE T700 GE-701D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 강력한